여러분 안녕하세요. 다육피아의 라울공주입니다. 제가 요즘에 거의 쇼츠 영상만 짧게 짧게 찍어 올리는데 오늘은 그냥 보통 일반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릴게요. 오늘 제가 보여드릴 그 다육이는요, 요 아이들이에요. 여러분 이게 다 똑같은 거로 보이시나요? 같은 품종으로? 네, 만약에 이게 맞다, 같은 거다라고 하신다면 다육이를 좀 많이 애지중지 키워보셨거나 많이 보신 분들 같아요. 요거 팅거벨금이라고 하는 품종입니다. 여러분 다육이 중에 그냥 팅거벨이라는 품종도 있어요. 네, 요거는 팅거벨금이라는 품종이고요. 이게 몇 년 전에 처음 나왔을 때 굉장히 막 퍼지기 시작할 무렵에는 굉장히 비쌌어요. 그래서 제가 요만한 아이를 정말 거금, 정신 나갔다고 저를 <laughs> 욕하지 마세요. 그때 당시에 10만 원 주고 샀었어요. 그래가지고 이파리 몇 개 띄워준 언니는 아주 대박 엄청 크게 키워서 시집을 보냈고요. 저는 이 키핑장에서 요거 잎꽂이가 굉장히 잘 되더라고요. 그래서 밭에다 잎꽂이 심어가지고 굉장히 잘 크고 탈도 잘 안 나요. 그래서 저희 키핑하고 있는 우리 가족들, 동료, 친구, 언니들한테 하나씩 분양을 많이 해드렸어요. 그래서 각자 지금 거의 안 죽이고 키운 거로 저는 알고 있거든요. 요거 제자리에 있는 팅거벨금인데 오늘 제가 이렇게 무더운 날에 와서 저면관수로 아이들 이렇게 관리해주고 또 화엽도 띄고 하다 보니까 유독 이 친구들이 참 정감 있게 와닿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팅거벨금 모양은 크기는 작지만 상당히 꽤 묵은 아이고요. 이 친구는 밭에서 잎꽂이 하나 해가지고 이렇게 군생으로 다닥다닥 지금 큰 아이예요. 요 옆에 요 아이는 옆에 친구 다른 품종이 날라온 겁니다. 참고로 여기랑 요거는 다른 품종이고 요게 한 몸이에요, 여러분. 요게 한 몸. 어머, 영상 찍는데 갑자기 오늘은 비행기까지. <laughs> 여러분 시끄러운데 그래도 그냥 계속 할게요. 요것도 한 몸이에요. 이렇게 한 몸. 잎꽂이가 굉장히 잘 되는 아이고요. 이것도 이파리 하나에서 이렇게 큰 거예요. 참 신기하죠, 다육이는. 요런 이파리 하나 똑 떼서 자란 아이가 이만해진 거고요. 요 친구도 마찬가지고 이 친구도 이렇게 몸체 크지만 요 이파리 하나에서 이렇게 큰 거예요. 정말 다육이 세계는 상상할 수 없을 만큼 참 오묘하고 재밌어요, 키우는 맛이. 그러면 여러분 제가 갖고 있는 팅거벨 금 중에서 오늘 지금 이렇게 몇 개만 여기다 이렇게 보여드리는데 이 중에서 모주가 처음 제가 사갖고 온 모주가 어떤 거일 것 같아요? 여러분 생각에는 이거일 것 같죠?
이게 모주일 것 같죠? 근데 죄송하지만 땡입니다. 이게 모주가 아니고요. 이 아이 엄마는 이 아이예요. 이 아이. 얘가 엄마예요. 얘가 엄마고 이 아이가 이 엄마에서 나온 아가예요. 근데 이 친구는 이제 작지만 그만큼 빛깔이 조금 더 원숙미가 있다는 거 여러분 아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목대도 다르죠. 근데 사실은 이 친구가 요만할 때 사갖고 왔다가 굉장히 컸었어요, 한때. 근데 한번 몸살 앓으면서 막 정말 쓰러지기 일보 직전까지 갔다가 지금 회생을 해서 이렇게 컸고요. 제가 굉장히 아끼는 화분에다가 지금 예쁘게 지금 심어서 보고 있는 중이고, 이거는 사실 제게 아니고 제 옆에 다이 언니 가끔씩 제가 찍어 올리는 종다리 언니 다육이에요. 아니, 종다리 언니 사부님 거예요. 형부. 저희가 굉장히 존경하고 좋아하는 형부 거예요. 제가 잎꽂이 하나에서 밭에서 요만할 때 드렸는데 사실 다른 사람보다 먼저 드리지도 않아가지고 엄청 좋은 거 드린 것도 아닌데 이렇게 예쁘게 키워놓으셨어요. 저 오늘 너무 깜짝 놀랐어요. 이거 이렇게 예쁘게 분양해 줬는데 잘 가꾸고 사랑스럽게 이렇게 성장시켜준 언니 그리고 형부 감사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팅거벨금으로 여러분들께 초저녁인데 여름밤 이제 밤이 되려고 하네요. 이제 시원해요. 일할만 해요. 이렇게 키핑장에서 간만에 동영상으로 인사드렸습니다. 여러분 무더운 날인데 건강 조심하시고 행복하고 즐거운 여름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다육피아의 라울 공주였습니다. 바이. 다음에 또 만나요.